저희가 첫 번째로 갈 카페는 바로 우 카페인데요. 이런 곳입니다. 오, 예뻐. 초록초록.
여기 유명하대요.
유명해요?
네, 여기 우 카페 유명하대요.
One khao soi and one rice salad.
아, 맛있겠다.
약간 비빔밥인가요?
식용꽃.
와, 꽃으로 만들었구나.
육회비빔밥 아니야?
아, 꽃으로 만들었구나.
육회비빔밥 아니야? 아, 정말 수준이 있다, 내 친구. 육비 아니야? 내 친구 진짜 수준이 있다. 육비잖아.
어떤 맛일까?
새콤달콤하나?
약간 튀김가루들이 막 들어있는 것처럼 되게 바삭바삭 아삭아삭해요. 그리고 굉장히 달아. 꽃차 마시면 입안에서 계속 그 향이 돌잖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봄을 먹는 느낌? 봄의 시작을 함께하는 음식.
그러네, 그 느낌이네.
맛있는데?
건강한 맛?
카오소이라는 걸 먹어볼게요. 그 태국 북부 지역의 전통 음식이라고 하고.
카오소이.
야, 뭐야, 면도 들어가 있어.
카레구나.
네, 저건 다 다이어트네요.
일단 코코넛이 들어가면 맛있어요.
그럼요.
네, 고소하고.
너무 맛있겠다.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와, 이건 아는 맛이야. 카레.
카레 맛있는 아.
그린 카레 맛. 약간 똠얌이랑 그린 커리랑 레몬그라스랑 이게 좀 섞여 있는 맛.
어쩜 저기 플레이팅을 이쁘게 해놨을까?
그러니까.
이건 근데 진짜 좀 난이도가 높진 않다.
우리 아버지도 잘 드실 것 같은데?
우리 엄마도.
누구에게나 좀 먹을 수 있는 난이도가 좀 덜한?
대중적이구나.
저 꽃만 있어도 봄이지 뭐, 그죠?
아,
수국 있고. 어머.
여기는 치빗 탐마다라는 곳인데요. 태국어로 일상생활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되게 친자연적인 그런 유기농 제품들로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좋은 카페라고 합니다. 되게 좋네.
그러니까 약간의 그 비스트로 느낌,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집밥 느낌을 주는 그런 레스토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좋겠네요.
네.
치즈버거, 치즈버거, 파인애플, yes, pineapple fried rice with corn tempura.
파인애플 볶음밥 먹어야 돼요.
아, 맛있, 무조건이에요.
예, 무조건 먹어야 돼요.
맛있어요.
파복은 무조건입니다, 여러분.
네.
오, 뭐야?
어, 왜 이렇게 커?
오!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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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웬일이야? 파인애플 통에 있나 봐.
그러니까 저 정도 줄 거 아니면 파인애플 볶음밥이라 하질 말아요.
우와.
하지 마.
진짜.
그러네. 그러네.
말하지도 마.
야, 이게 웬일이야.
고소해.
진짜 맛있어.
와, 손이 일로 가네.
너무 파인애플 볶음밥이다.
난 너무 궁금해. 오, 저렇게 돼 있어.
누가 봐도, 어!
와.
야,
아니, 이렇게 고봉밥이요.
야, 이게 맛있겠다.
세상에나.
산뜻, 산뜻.
고소한 맛 나네.
진짜 자극적이지가 않네. 파인애플 안에 또 들어가 있으니까 또 단맛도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우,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 태국 볶음밥 소스가 맛있더라니까요.
맞아.
예.
그러니까요.
사실 볶음밥 먹으면서 건강하다는 생각 잘 안 들거든? 건강식 같아.
진짜 맛있다.
자, 대망의 햄버거 갑시다. 와, 크다. 그지?
커, 엄청. 그리고 칼을 넣었을 때 되게 묵직하고 빵은 되게 가벼워.
응.
야,
물샘도 예쁘다.
그러네.
근데
베이컨도.
와.
많이 썰리네.
와, 씨.
와, 단면 봐봐.
선생님, 저는 이대로 좀 가도 됩니까?
아, 가보세요. 우와.
가야지.
드실 줄 아시네.
그러지?
드실 줄 아시네.
오!
잘 드시네요.
우와! 육즙이요.
장난 아니에요?
워터파크.
아, 워터파크.
우와.
육터파크, 육터파크.
이거 빨리 드세요.
아하, 아하. 입이 좁아, 입이 작아.
육즙파크.
아하.
진짜.
완전 스모키한 분량이 이렇게 나지?
불향이 진짜 많이 난다, 그지?
응. 여기 햄버거 맛집이네.
아, 진짜 맛있나 보다.
아, 이건가 봐, 이건가 봐, 이건가 봐.
완전.
즐거운 상상 채널 S.